에잉? 뭐야? 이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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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파란 글씨 뭐예요? 빨리 와. 멤버인가? 누구게? 이승준인가? 처음 봤다. 저 파란 글씨 뭐예요? 저 보여요? 파란 글씨 뭐 보여요? 저 뭐 누구게? 이거 뭐야? 이거 엄청 크게 잘 보이네. 이거, 이것도 이런 것도 할, 할 수 있나 요즘에? 뭐 보나마나 뭐 이창현 아니면 이승준이겠지. 누구시죠? 누가 그런 거죠? 키키키키. 누구야? 당신 누구야? 나와. 당신 누구야? 안 말해줘. 아, 누구지? 이 말투 엠케이인가? 내가 여기도 댓글 써도 나오나? 오, 신기하다. 이 댓글 달고 달 수 있구나. 멤버가 아니면 어떡하지? 아니야, 멤버겠지. 아, 근데 엠케이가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막 하는데 엠케이 같아요. 승준이 이런 거 안 물어봐. 빨리 대답해. 민균이 같아요. 이거 내가 봐도 보통 이런 거 안 물어보거든요. 제이어스, 뭐 이션 이런 애들 안 물어봐요. 그냥 엠케이는 이런 거 물어보죠. 아닌가? 아니야, 나 이거 안 할래. 추측 안 할래. 나는야 화이트, 화이트라고? 뭐 재영이었어? 근데 재영이가 화이트라고 하진 않을 거 아니야. 그리고 보통 본인을 여기다 얘기를 하지 않겠지. 그리고 말투를 보니까 나는야 화이트, 나는야를 쓰는 사람이 없어요. 저희 멤버 중에 엠케이밖에 없어요. 아, 그래 맞다. 추천 안 한다 그랬는데, 아, 근데 배 빠지고 말았군. 천년의 사랑 이거 엠케이네 이거. 아, 아 이거 또 안 하려고 그랬는데, 아 진짜 이거. 아, 천년의 사랑을 계속 달고 있네 댓글을. 누구야? 누구세요? 너였다면. 아, 누구야 이거 누구지? 아, 이거 홀리네 자꾸. <laughs> 아, 이거 왠지 부르면은 또 시킬 것 같아요. 너였다면. 이게 누굴까요? 저 궁금하네. 점점 더 궁금해지네. 노래 불렀잖아. 누구야? 당신 누구야? 나와! 당신 누구야? 누구길래 나한테 자꾸 이렇게 어? 댓글을 정말 나도 사랑해. <laughs> 어, 누굴까? 뭐래도 멋있어. 고맙긴 한데. 아! 아, 저거 이모티콘 제이어스가 쓰는 이모티콘인데 아무나 쓰지 않는데 저거. 아니야, 추측하지 않을 거야.